오늘은 저희가 밥을 먹겠습니다.
근데 비가 겁나 많이 내려요.
비가, 네.
진짜 많이 내려요.
욕하면 안 되잖아, 여기. 어, 욕을 했어. 편집. 컷, 컷. <laughs> 컷.
야, 근데 진짜 많이 내려. 갑자기 어떻게 우리 어디가?
자, 비가 입니다.
아, 그만! 어디가?
냠냠 밥 먹기. 야, 근데 다른 사람이 나와. 우리만 나와.
가려야지.
가려지. <laughs>
아, 음식 사진 찍고 오면
안녕. 아, 이런 거 하면 돼. 아, 근데 있잖아.
카페에서 찍어. 우리는 웃긴 컨셉이야.
근데 나 방금 한 거 좀 지워줘, 일단.
아니, 아니, 우리 웃긴 컨셉.
아니, 그러니까 이거 지워달라고. 아, 제발.
아, 싫어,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나 이미지가 있잖아. 야, 나 똥쌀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밑으로 찍으면.
위로 찍을 순 없잖아. <laughs> 이렇게 찍을 수 없잖아.
나 이거 좀 잘라주세요.
이거는 목살 스테이크. 이거는 왕새우 오므라이스 두 개를 시켰습니다.
지우야, 사랑은 하고 싶은데 집순이 되네. 집순이 친구하고 놀고 있고 잘한다. 독거노인 되겠다, 지우야. 응? 너네 똑같이 떴는데 니도 마찬가지야. 사랑하고 싶은데 주변에 바보밖에 없다. 응? 니도 독거노인 되겠네. 어?
어떻게 이러지?
네, 여기는 빈티지 상살입니다. 안녕. 네, 저희가 시킨, 네.
가려줘. 아인슈페너 두 장과 뭐랑 뭐. <laughs>
이거 이름 모르고, 이거 타르트.
청포도 타르트.
초코?
청포도.
아, 청포도. 맞아요. 저희가 먹어볼 건데, 맛있을 거예요. 일단 카메라를,
어떻게 하지? 설치를 해야 되는데.
카메라 설치 타임스. 자, 사람들이 보이는데. 자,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안 보인다. 아이, 너무 크다. 저희가 방금 사실 타로를 보고 왔습니다. 근데 저희 보고 독거노인. <laughs> 괜찮다.
뭐가 괜찮아? 독거노인이?
응. 우리끼리 살면 되지. 남친 생기면 한 대 맞게 하자.
어? 편집. 남친구와
남친구와 인스타 아이디.
J 원 더블유 오 오.
자막 띄워주세요. 인스타 아이디. 알지? 센스.
오늘도 어제와 똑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한 여섯 시 이십 분 정도 됐을 것 같고, 어, 오늘도 아쉽게 좀 아쉽게 술을 못 마셨어요. 힘듭니다. 오늘 제 친구가 거의 많이 찍어줬어요. 저보다. <laughs> 그러면 집 가서 다음에 봅시다.